네팔 선교사에게서 온 소식. 할렐루야. 사랑으로 증보해 주시는 한국신학교 양승호 총장님과 교수님들, 생명나눔 선교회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임마누엘 함께하신 하나님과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순간마다 긍휼하심과 사랑으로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한 해 동안 선교를 위해 기도하시며 동참해 주신 동역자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아 주저하기도 하고 불만의 소리와 불편한 생각들이 올라와 힘들어할 때에도 지켜보시면서 기다려주시며 조용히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감사할 뿐입니다. 이번 겨울은 유난히도 혹독합니다. 눈은 때로는 아름답기도 하지만 몸 안으로 들어오는 칼바람과 계속해서 내리는 눈으로 인해 어떤 이들에게는 사고와 아픔이 발생하여서 마음을 아프게도 합니다. 네팔의 겨울은 난방을 할 수 없는 문화적인 요소로 힘든 겨울을 지내야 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한국에서 좋은 난방시설을 통하여 참으로 따뜻하고 행복하게 겨울을 지내고 있습니다. 올 겨울은 따뜻한 곳에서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좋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 일하심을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마을 주민의 반대로 미뤄졌던 전기공사의 길을 열어주셔서 처음 계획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전기 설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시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좋으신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대로 하셨습니다. 오직 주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계 선교 훈련회에서 교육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시간을 통하여 과거의 사역들을 돌아보고 현재의 사역들을 살피고 미래를 디자인하며 소망으로 바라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임마누엘로 동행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나의 삶의 주인은 주님이셨고 가치와 목적도 주님께 있습니다. 앞으로의 삶은 언제 어느 곳에 정착하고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으나 주어진 남은 시간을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닌 주님을 향한 나의 열정을 쫓는 마지막 사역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선교사로서 현장을 떠나서 지나온 사역들을 돌아보고 새롭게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선교 훈련에서 선교 축제 기간에 한 시간 선교학 강의 시간에는 지금까지 함께하신 네팔 사역을 소개하면서 네팔 선교를 함께 해주실 것을 위한 설명을 할 시간을 함께 하였습니다. 저희를 준비시킨 주님이 다음 세대도 일으키시리라 믿으며 후임 선교사들이 지원되기를 기다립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충분한 쉼으로 온전히 회복되어 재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사역을 다시 잘 준비하고 현장으로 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뚜월 비전센터 공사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책임자들과 지역 주민들과 반대 없이 좋은 관계로 전기공사가 잘 해결되고 그 지역을 주님의 사랑으로 보듬고 함께 사랑을 이루어 주시길 원하고 기도한 결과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먼저 담당했던 전기공사 책임자를 다른 곳으로 보내고 새로운 직원들로 바꾸어 보내주시고 그들이 무사히 전기 공사를 마무리하게 하셨습니다. 비용 면에서도 더 저렴하게 일이 진행되었고 마을 사람들과도 큰 불편 없이 일이 잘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비전센터 나머지 공사가 마무리되고 전문인 지도자 양육 사역과 양계장 사역, 방과후학교, 공제학교, 탁구교실 등 사역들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특별히 양계장 사역을 통해 복음의 통로가 이루어지고 각 지역에 복음의 일꾼들이 일어나 교회의 재정이 확립되어 네팔의 교회들이 든든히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영적 자녀로 입양된 아이들이 한국 양부모님들의 기도와 사랑에 힘입어 이제는 교회를 섬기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동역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